비가 오는 날엔
근데 현실에서도 나는 진짜 비 오는 날 운전하는 거 좋아하거든? 눈 오는 날?
음,
눈 오는 날 스핀.
야.
이.
근데 이번에 이제 첫눈 겁나 많이 왔었잖아.
음.
서울이랑 뭐 그런데 팔 점 팔 센티미터 왔나?
이야, 개 많이 왔네.
제일 많이 왔지. 와. 그날 한번 이제 어, 우리 블랙제크라는 친구 만나러 차를 몰고 나가서 골목길을 나갔거든?
아, 팔월 달에
아니? 아니?
어, 영상 올리지 않았어.
저번 주에, 저번 주.
저번 주에.
아, 아.
야, 눈이 많이 왔는데, 와, 씨, 골목길 내 차로 갔더니 그냥 바로 미끄러지고 탁자 맞음.
형, 그거, 그거 알아. 서울은 눈 내리면 있잖아.
응.
하루 만에 빙판길 돼버려.
아니야, 아니야. 요즘 눈 빨리 녹음.
요즘은 그거 중국, 중국 새끼들의 황사 때문에.
좀 많이 바뀌었을걸?
아우, 야, 요즘 중국, 중국 그 스모그 현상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미세먼지? 야, 연탄 타는 냄새가 난다니까? 요즘 밖에 공기 냄새가?
맞아.
조만간, 조만간,
진짜 연탄 타는 냄새가 나, 연탄! 아니, 뭐, 여태 동안 맡아본 냄새가 아니라, 뭐 타는 냄새가 나.
조만, 조만간,
걔네들 좀 보상 좀 해줬으면 좋겠어.
중국 새끼 개새끼 황사 스모그 씨발년아 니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살기 싫어졌다.
<laughs>
아이 씨발년아, 내가 이 나이 먹고 중국 스모그 냄새 맡고 뒤집어냈다고 이
오케이, 걔 그리고 있어.
아, 진짜 할아버지인데?
씨발년아.
그니까,
야, 너무 늙으셨어.
중국 점프 중국 점프 와다다다다. 아이고야. 어.
아, 너무 웃겨. 아니, 너무, 너무 웃기다 못해 있잖아. 빈혈같이 막, 막 진짜 빈혈 쓰러지는 느낌 알지?
음,
막 어지러워서.
아,
그 수준까지 왔어. 운전하면서.
그렇네.
아이고 젊은 청년 고혈압이구나.
아, 진짜 나 진짜 쓰러질 뻔했어. 진짜 너무 웃겨서.
쓰러지면은 자네 트럭은 저기 염라대왕 보러 간다네.
정라대왕이 압수한다네.
어, 나도 염라대왕은 아직 보지 못했어. 저승사자는 봤지.
어, 뭐 내가, 내가
아이고, 할아버지 가실 때가 됐어요.
아니야, 아직은,
아니, 대기번호, 대기번호 삼백 번 지났다고요. 가셔야 돼요.
아직은 젊어서 뒤졌다고 전해라.
죽었다고요? 갑시다.
아니야, 넌 아직 살아야 돼.
가야 돼요. 가야
아, 내,
이거, 이거
돼요, 이제.
잠깐만, 잠깐만.
아무래도 내가 형님 차 대리, 대리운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내 손주 헌트는 지키고 가야 돼.
아니, 지금 집중이 안 돼가지고 나 길 딴 데로 갔어. 와.
<laughs>
아니, 대기번호 오십 번이라고요. 가셔야 된다고.
아니, 삼백 번이라면 이 새끼야.
야.
제가 대신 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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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운전 맡기실래요?
줄어들었어요.
아니, 씨발, 삼백 명에서 갑자기 이래 확 줄어 벌써 다 죽인 거야?
아니요? 아니, 일 처리가 빨라졌어요. 연말이라.
아니, 일 처리가 빠르, 씨발, 뭐 갑자기 하늘에서 뭐 화살이 내려와. 이놈의 새끼야, 일 처리 똑바로 하네.
아니, 영, 아니, 염라대왕이 지금 재판을 제대로 하는다고 하라고.
아, 염라대왕 불러와, 이 새끼야. 아이씨.
염라대왕님!
아,
답이 없어.
여기 왔네, 이누야사.
네?
염라대왕.
어이, 염라대왕. 야, 이 새끼야!
염라대왕님, 빨리 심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나 환생시켜주면 말이야. 내가, 어? 내 그 아들이랑, 어? 밥도 먹고, 어?
아니, 무슨 신과 함께냐?
이 방도 가고, 어?
<laughs>
할 건 다 해줄게.
어머니, 어머니 현몽을 보아라, 이거냐, 씨.
뭐라, 내 저기서 밑장빼기냐.
아.
뭐,
아니, 웃겨가지고 손등이 맞아, 씨.
아니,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문제에 집중할 수가 없어. 와.
나 어서.
운전해, 빨리.
알았어. 아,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우리, 우리 어디까지 간 거야?
아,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교통사고 날 뻔했어.
저기서 유턴.
와, 저 가드리 박았어. <laughs>
<laughs>
와.
언제든지 불러요.
와, 오늘 레전드인데? <laughs>
언제든지 불러줘요.
오늘 겁나 레전드인데?
그니까.
중국 황사 미세먼지 스모그 개새끼야. 우리나라에서 살다 내가 다 뒤지겠다.
여기서 돌리겠습니다.
염라대왕이 오고 있어. 오케이, 염라대왕이 오고 있어.
염라대왕이 보고 있어. 오케이, 나 뒤질 때가 되고 있어. 아, 저승 점프, 저승 점프, 이 씨발 중국 새끼야!
와다다다다다다다.
와, 나 씨발 이거 완전히 좆됐네. 중국 황사 때문에 존나 대가리 빼고 월라 씨. 아, 씨발, 아, 뒷목이야. 아,
들어주셨어? 이제, 이제 가실 때
와.
아.
됐었어요.
아무튼, 어. 아, 근데 솔직히 이거 할아버지한테 너 힘들지 않냐, 말하기?
넣었어요.
어? 괜찮은데.
<laughs> 괜찮다고?
괜찮은데?
오.
어, 엄청 괜찮아.
아,
많이 힘들어 보이셔요.
그니까요.
내가 실제로 만나도 이 목소리로 해줄게.
아,
실, 실제로 들어봐.
잘 안 들려.
실제로 들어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영감 잘 안 들려.
나 코고지러졌어,
뭐라고?
실제로 들어보라고 개새끼야.
잠깐만.
내가 말이 호구로 보여, 이 새끼야.
잘 안 들려. 뭐라고?
어, 황석이 대세대대. 실제로 들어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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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운전 겁나 힘들다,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우와.
어.
지금 헌트는 얼굴이 시뻘개지며 후끈후끈 달아오를 것이요.
아, 맞아, 진짜. 나 지금 땀 오지고, 오지게 났어.
나도 지금 그 상태야.
개꿀잼이잖아.
나도 지금 그 상태야.
어, 가실 때 됐다.
하긴, 뭐.
나도 지금 내가 말하는 게 웃겨.
염라대왕님,
<laughs>
심판을 하실 때가 됐습니다.
음, 심판할 때가 되었느냐?
존경하는 염라대왕님,
음, 그래, 그래.
저 야스오는 지금, 아니, 이누야쇼는 지금
에?
음,
야스오를 해가지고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는 이순재를 불러주세요.
아,
오팔팔의 저승저승. 지금 당장 전화주세요.
아, 너무 웃겨가지고 브레이크 잡을 타이밍도 못하겠어. 못 잡겠어.
와, 속도, 아니, 신호 위반했어. <laughs>
아, 너무 웃겨서 신호 위반했어, 진짜. 씨.
도착했어.
저는,
팀 리그장이야.
저는 운전 습관 그렇게 할 거면 이순재가 찾아갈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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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내려, 내려, 내려. 아!
아니, 이 아저씨는, 와, 나. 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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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에, 비엠더블유
아!
이거 뭐야?
박았어. 아,
아이, 아이씨, 뭐야? 어,
아,
좆됐음.
뒤 또 박.
불나면 어쩌려고 왜 박은 거야.
아,
아니, 아저씨 폭발하는 거 보고 싶어요?
아니, 가스통까지 터트릴 뻔했잖아, 지금.
그니까. 이 가스 폭발 이것도 아니고.
자, 자,
저의 운전이 미숙한 점 죄송합니다.
짱문의 집, 짱문의 집.
너희 아빠 뭐 하시니? 우리 아빠 콘덴시 만,
대통령. <laughs>
<laughs>
컨텐츠.
우리 아빠 콘덴시 만들어요.
아, 너무 웃겨서 주차도 못하겠어, 진짜.
에이씨, 에이, 오라이, 오라이.
여, 여기서 다른 아빠는, 아빠는 콘텐츠 쓰잖아.
아, 씨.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웃겨요, 애, 님들.
금요일이잖아.
그리고
와, 금요일이랑 다들 미쳤구만.
아니, 미쳤지.
아,
콘덴시 만들어요.
콘댕식 만들어요. <laughs>
개가 짖는다 새끼야.
야, 개 짖는 소리 안 나게 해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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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clears throat> 아지라야.
와대? 음,
진짜 나 다음에 한번 고프로 구해가지고 진짜 한번 산길 운전 영상 찍어볼까?
음, 좋아, 좋아.
어, 아니 솔직히 재밌지 않냐? 나 산길 운전하는 거?
맞아.
어, 여러분, 이 사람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평소에 과속을 하고요.
<laughs> 아니,
두 번째, 신호위반을 서슴지 않고요. 세 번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육십 킬로미터를 밟아요. 이 미친 새끼가 어디 있어요, 이게.
아니 진짜 아니 잠깐만요.
일이라니까.
그렇게 못 버텨요 내가 운전하면서도 애초에 미친 사람아.
이 사람이 말이야, 과속 단기도 껄고요. 어, 나보다 더해.
최근에 경찰서도 갔다 왔어요.
아니
내가 말이야, 자전거 타고 말이야, 내리막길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찍었어.
아니 왜 날 나쁜 놈으로 만들고 있어 이 사람들이 요즘. 아 진짜 나 범죄자 만들려고 그래 이 사람들 요즘.
나는, 나는 맞는 말 한 거야.
억울해. 근데 저 옆에는 케이티엑스 같은 거인가?
나는
노래 틀다가 사고 날 뻔했다.
아니야 저 풍력발전기야 풍력발전기.
아,
케이티엑스. 자네,
케이티엑스처럼 생겼어.
자네 나도 나이가 먹었지만 저것은 봅니다.
아 못해먹겠어 진짜. 너무 씨 웃겨가지고. 뭐 일단 주차했다고 치고 이렇게 끝내는 거예요. 아.
어, 운전기사 오늘 월급이라네.
자, 아, 얼마인가요?
이십오만 원.
아, 아 일당씩은 너무 센데?
음, 세지?
아야, 삼십만 원이야.
야, 요즘, 야, 야, 요즘 신입사원들 일당도 한 합해보면 육만 원밖에 안 돼.
아니야.
오, 육만 원이야.
그래. 이거 특별히 핵가스, 회- 핵가스 화학물질을 가져다 줘서 그래.
어우, 아, 예, 감사합니다.
저거 잘못 터트렸으면은 네 인생도 정리고 나를 보게 될 것이요.
임마대 형을 만나게 됩니다.
아, 예. 다음에 조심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자, 아무튼, 일단 이번 편 같은 경우에 너무 개판을 운전했다. 아, 근데 너무 동현이가 너무 웃긴 거야, 이거.
맞아.
하이.
자, 동현아, 고생 많이 했다.
뀨.
아, 너무 웃겨가지고 나 진짜 쓰러질 뻔했어, 진짜 빈혈나서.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헤헤헤.
자, 네.
자, 여러분.
자, 자, 자. 아이, 야, 끝은 내가 내야지, 이 사람아.
아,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자, 여러분.
아이,
남기시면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화났어.
알림 설정 꼭!
자, 자. 아, 예, 예. 자, 어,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자, 이번엔 너무 하이라이트를 너무 많이 찍어냈다.
사천 명
<laughs>
아니, 하이라이트
가자!
이메일, 이메일을 남기시면 유튜브를 통해 문화특급입니다.
찍어낸 건 좋은데, 아니, 나를 요즘 나쁜 놈으로 만드더니 진짜, 어, 바빠, 애들이.
자, 아무튼 진짜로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네. 자, 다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뿅.
안녕!